아, 허리야.
아이고야.
아, 별로 안 쳤, 별로 안 쳤는데.
까비 까비.
이렇게.
Good 리바 good 리바. 정기야 가자. Holy shit. Good. 까비. Good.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cut nice cut. 천천히. Good shot.
하나 그만. 끝난 일을 몰랐네.
하하하.
한번 더. 우리가 이기고 있던데 갑자기 지고 있는 걸로 돼 있어서.
예. 어. Good. 까비 까비. Good cut good cut. 이 대일 이 대일.
에이, 살살, 살살, 천천히 줘도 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까워요. 오. 삼 대일 삼 대일. 정기야. Good shot.
경기 저런 게 달려.
Good shot. 우와.
왜, 왜? 에이, 그건 아니다.
까비. 갑시다. 조심 조심. Good cut. 보여줘. 왔다 왔다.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삼 점 삼 점.
링 안 맞았어. 사, 삼,
삼, 이, 일.
땡, 이십사 초.
이십사 초요. 오케이.
아, 안 올렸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까비, 까비. 잽스. 찬찬히 시간 다 써요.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터치. 구 초!
<laughs> 탁 소리 나는데.
아니, 그거는 드리블 중 그거 어쩔 수 없다.
음, 아하. Good shot.
그게 되게 애매한데,
네.
그게 어디까지 들어간 그것이냐
아하. 왔다이. 왔다. Good shot. Middle nice. 좋은데.
볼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손이 크잖아.
네.
그러면은 그게 공을 칠 거야. 공이야, 손이야.
어, 공. 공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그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보통
아하. Good 수비, good 수비. 왔다. 아까비. 좋았는데.
되었어, 되었어. 맞다. 너무 빨리 잡았다, 녹준아.
까비, 까비.
녹준아, 거기서 네가 잡을 게 아니고 계속 드리블을 쳐야 돼. 거기다 완전 멈춰버리잖아. 헤이, 볼 받아주고.
가자. 삼 점. Good.
오우, 점프 좋다.
오. Good shot. 아쉽네. Good. 왔다. 경기, 경기 좀. 까비.
오. 들어가는 줄. 와, 삼십사 초.
과열인데?
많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십, 구,
팔, 칠, 육, 오, 홀리. 사, 이, 일. 까비.